김제산지 직송 햇밤 고구마 구매 문의 010-7135-5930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 농가 판매 2021년 산 전북 김제 햇밤 고구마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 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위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10월 5일부터는 각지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신바람 농업 중개사분들이 재선별하여 발송하고 있습니다. 전북 김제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고구마를 구매하신 고객님들 리뷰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고구마 드셔보시고 재주문해주시고 있습니다. 전북 김제 햇반고구마 10kg 한 박스. 판매 가격 37,000원 무료배송. 전북 김제 햇반고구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135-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 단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